사실은 제가 어 이번에 육 일부터 대만을 한 일주일 동안 갔다 왔는데, 그때는요 앞에 따자 하우 나오면 난리가 나요. 그래서 제가 가끔 착각을 하잖아요. 제가 연예인이 된 걸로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애터미에 와서 사실 제 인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얻은 것 중에 가장 큰 게 그 돈 걱정 없이 사는 내 꿈이 이루어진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가 아무한테도 관심을 받지 않던 제가 진짜 관심을 많이 받게 됐어요. 특히나 이천십사 년도부터 제가 로열 리더스에 올라오면서 십오 년도 첫 일월 달에 대만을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 갔는데 반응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착각이 들어서 내가 진짜 연예인이 된 것 같다 해가지고 내 입으로 연예인이 됐다고 떠들었더니 그 다음부터 다 연예인 대접을 해주는 거예요. 어, 사실 제가 별 볼 일 진짜 없는 사람입니다. 특별하지도 않고요. 어, 세상 원망 참 많이 했고 부모님 원망도 많이 했고, 나는 이렇게 하는 것마다 어떤 사람은 마이다스의 손이라 그러는데 누구는 마이너스의 손이라고 들어봤죠. 마이너스의 손. 하는 것만 안 되고, 그래서 굉장히 세상을 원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터미를 만나면서 너무너무 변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예인이란 닉네임 하나와 또 목 터져라 윤식이라는 닉네임까지 얻었어요. 세상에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게 지금 애터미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애터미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게 된 것도, 소개를 하게 된 것도요, 제 앞으로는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특히나 제가 처음에 애터미를 선택했던 장소가 바로 이 속리산이거든요. 그때 당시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어, 귀가 좀 얇긴 하지만 들으면서 뻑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선택을 해서 인생이 바뀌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요, 이 속리산에 굉장히 마음속에서 뭔가 끌어오는 게 있어요. 근데 반응은 영 시원치가 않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제 인생이 바뀐 모든 과정을 보면 제가 애터미를 만난 시점과 만나기 전, 만나기 후가 완전히 백팔십 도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내 인생의 성공, 이 성공이라는 거에 대해서 개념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도대체 성공이 뭘까? 그렇게 열심히 살 때는 안 되던 게 어떻게 해서 이 애터미 하나 만난 것 때문에 됐을까 생각을 해서요, 개념 정리를 해서 나 나름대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정의가 나왔어요. 첫 번째가 성공을 하려면 일단 내가 지속적인 꿈을 꾸고 있어야 된다는 것도, 그것도 작은 꿈이 아니라 큰 꿈을. 두 번째로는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도구를 만났다면 이제 자기 자신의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지속적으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애터미를 지금 소개할 건데, 일단 제가 어떻게 해서 애터미를 선택하게 됐는지, 그 다음에 애터미를 어떤 식으로 소개할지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이 제주도입니다.
제주도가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네, 뭔가 환상의 섬, 좋을 것 같은 거. 근데 한번 살아보세요. 네, 어, 살아보시면 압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좋다 그러지만 제 입장에선 처음부터 환경 자체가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자랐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뭐 파트너들도 각 저기 많진 않지만 제주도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올라와 있거든요. 올라와 있는데 제주도를 자꾸 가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안 듭니다. 서글프지만. 여하튼 태어나가지고요, 그것도 좀 어려운 어촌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래도 그 어촌에서 좀 괜찮게 배우셔가지고요, 어, 남들이 안 하는 사업을 시작하다가 잘못되면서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이상해졌어요. 이상해져가지고요, 굉장히 많이 어머니와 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저리 들면서부터 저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고, 그 싸우는 이유가 바로 경제적인 문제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돈을 벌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린 나이부터 안 해본 게 없이 고등학교 때는요, 고기잡이까지 할 정도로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모여지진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나도 나 자신을 그냥 체념해버렸어요. 체념해서 살았는데 그냥 그럭저럭 시간이 흐르면서 막연하게 살다 보니까 그냥 대학도 그럭저럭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직장도 그럭저럭 들어갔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저에게 충격을 주는 일이 생겼어요. 결혼도 했습니다. 아이도 낳았어요. 그럭저럭이지만. 근데요, 하루는 직장에 갔다 와서 잠을 자고 있는데 흐느끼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울음소리가. 근데 잠을 자고 있다 보니까 눈을 살짝 떴더니요, 옆에서 와이프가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큰 딸아이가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그날따라 왜 그렇게 그 울음소리가 서글프게 들렸는지 우리 딸아이 눈빛을 딱 쳐다봤어요. 소름이 확 끼치더라고요. 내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 어머님 싸울 때, 특히 아버지가 술 먹고 와서 어머니랑 싸울 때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보냈던 그 눈빛이 우리 딸아이에게서 느껴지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안 살고 부자로 살아보겠다고, 돈 좀 벌어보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연하게 살다 보니까요, 아버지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안 산다고 생각했어요. 근데요, 그렇게 산 거예요. 바로 이 가난이 대물림이 원망의 대물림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때부터 저는요, 막연한 게 아니라 내가 목숨 걸고 진짜 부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제 자신이. 그리고 남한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라도 해보겠다. 돈만 많이 되는 일이라면. 그러면서요, 그 돈 되는 일을 찾기 시작했어요. 진짜 적극적으로.
있었을까요? 없더라고요. 왜? 우리가 돈을 벌려면, 부자가 되려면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지만요, 과거에도 그렇잖아요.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야 되겠죠. 아니면 부모한테 물려받은 게 좀 많아야 되겠죠. 그것도 안 되면 얼굴이라도 좀 잘생기고 키라도 좀 커가지고 비주얼이라도 되면 몸이라도 팔아가지고 돈 벌 거 아니에요. 진짜로요. 농담 아닙니다. 어떻게든요, 키도 크고 이러면요, 아까도 환영사 할 때 보셨잖아요. 앞에 키 크고 얼굴 잘생긴 분 나오니까 제가 올라오면서 자꾸 떨었어요. 야, 나랑 비교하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사실은 세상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런 조건이 있다면 그래도 부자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저는 그 세 가지 중에 단 하나도 나와 맞는 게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딸아이 그 눈빛 더 이상 보기 싫어서요, 계속 찾았어요. 그렇게 하다 만난 게 네트워크 마케팅을 만났습니다. 그것도요, 제일 처음 만난 게 뭐였냐면요, 속옷 다단계를 하는 회사를 만났어요. 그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강원도 속초까지 안 다녀본 곳 없이 진짜 열심히 다녔습니다. 일반 속옷들은 여름 되면요 입질 않아요. 왜? 지금 같은 데 입으면요 숨 막힐 뿐만이 아니라 땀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여하튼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지만 이 년여 정도 지나면서요, 나아지는 게 아니라 더 어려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분명히 이론상으로 나아져야 되는데 나아지질 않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와이프가 아이 분유값이 없다는 말에 깜짝 놀라서 앞만 보고 뛰었거든요. 그때는 앞만 보고 옆도 안 보고 뒤도 안 보고 꿈을 쫓다 보니까요, 가정생활이 어떻게 돌아가는 걸 몰랐던 거예요. 특히나 시작할 때 돈이 없다 보니까 카드를 긁기 시작했는데 카드 일곱 개가 빵꾸가 난 거예요. 그게 와이프가 얘기한 거죠. 그 뒤를 돌아봤더니 나는 꿈을 꾸지만 현실은 특히 경비를 많이 쓰죠. 많이 돌아다니니까. 거기다 생활비 못 주니까 생활비를 또 카드로 쓰니까 거기까지 막히면서 일곱 개가 막혀버린 거예요. 저는 그게 굉장히 그때 당시는 좋게 느껴서 뛰어들었다가 칠 년 물류통신 펀드하고 나서 완전히 아작이 났어요. 만약에 우리 사장님들이 혹시나 저처럼 그런 경험을 했다면 마지막에 딱 마무리 내놓고 끝났어 이제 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예, 제가 극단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집에 들어갈 명분도 없고 가족을 볼 면목도 없고 그래가지고요 넥타이도 몇 번 걸어봤습니다. 그리고요 주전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것도 있어요. 근데요, 야, 그거 무서운 거더라고요. 칼을 대가지고 이걸 딱 댔는데요, 피가 찔끔 나오니까 놀라서 팍 누르고 이게 잡게 되더라고. 이게 와, 이게 아무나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하튼간 여하튼간 저는 끝까지 갔습니다. 그래 놓고는요, 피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안 된다, 나 살아야 돼. 왜? 내가 시작할 때는, 다단계 처음 시작할 때는 아이가 하나였는데 그 끝날 때는 아이가 셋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 막내 아이까지 포함해서 셋을 놓고 내가 먼저 가, 가버리면 그 남아있는 아이들은 무슨 죄냐? 내 애들 먹고 살 정도까지만, 좀 클 때까지만 해놓고 가자. 그런 마음 가져가지고요, 노가다도 뛰고 대리운전, 과일차 운전, 어린이집 운전 안 해보는 거 없이 계속하다가 마무리할 때 제가 보험회사를 갔다가 애터미를 만나게 된 거예요. 박수 칠 일 아닌데요. 제가 또 다단계 만났잖아요. 또 다단계, 또 다단계, 또 다단계. 마지막에 안 할 거였습니다. 할 이유가 없죠. 제가 본 다단계는 돈을 버는 일이 아니었어요. 물류통신 펀드를 하면서 그 이후로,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는 제가 분석을 못했는데요, 끝날 때는 분석을 해봤어요. 저도 그래도 전공은 회계학 전공을 했습니다. 아, 그렇게 안 보이나요? <laughs> 하여튼 제가 전공을 했는데 나오고 나서 분석을 했더니 실제로 돈 버는 사람이 많지가 않고요, 실제 돈 번다는 사람도 다 특별한 사람들, 회계사, 의사, 변호사 같은 특별한 사람들이지 평범한 저 같은 인간이 없더라고. 그리고 내 주위에서 열심히 뛰면 뛸수록 빨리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보험할 때 또 애터미가 온 거야. 애터미는 네트워크인가요? 다단계인가요? 예, 그게 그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쟤한텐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저에게 정보를 주신 분이 제 보험 고객이었습니다. 그 고객 중에서도 가장 저에게 도움을 많이 줬던 바로 골드 고객이에요. 그리고 저 때문에 피해도 본, 왜 그때 금융위기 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와가지고 막 펀드 막 팔 때 문제가 생겨가지고 힘들게 하셨던 그분이 애터미를 가져온 거예요. 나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데 다단계를. 그래가지고요, 서너 달 동안을 계속 얘기하고 나는 안 들어줄 순 없으니까 미팅도 하고 계속했지만 매일 그분 보고 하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이 다단계 통은 거의 진흙탕이기 때문에 당신 같은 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분은 경락만 십팔 년 하셨던 분이거든요. 절대로 하지 말라고. 그래도 제가 다단계 선수인데 하지 마시라고 계속 얘기했어요. 근데요, 넉 달 동안을 얘기하다가 안 되니까 막판에 저보고요, 어, 너 하지 마라, 너 잘났다, 대신 화장품 세 개만 사달라고 한 게 인연이 돼가지고요, 그 중에 한 세트를 학교 선생님한테 전달하게 됐는데 그 한 세트가 연결된 게 열두 개가 연결됐어요. 세 개만 팔면 난 끝났는데 열두 개를 소개시켜 주니까요, 스폰서를 데리고 가는데 거기에서 제가 느끼는 게 있었습니다. 뭔가 다르다. 내가 다른 다단계를 할 때는 뭐든지 사람을 끌고 들어가서 세뇌를 시킨 다음에 배팅을 치게 만드는데 이거는 제품이 연결돼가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요, 이걸 내가 이제 제대로 알아보겠다 그랬더니 우리 스폰서께서 하는 말이 이제 미팅 올 사람이 없대. 제주도에 어디 와야 되냐 그랬더니 바로 여기 속리산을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이 왔다 갔다 했어요. 왜? 제주도에서 속리산 오려면 돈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비행기 타고 와야죠. 그 다음에 또 버스 타고 와야죠. 여러 가지 들다 보니까 그걸 고민하던 중에 그래도 우리 스폰서가요, 카드로 비행기표를 끊고 왔더라고. 그래서 제가 못 이기는 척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강의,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옛날에 분석했던 걸 깨는 말을 하더라고요. 유통 별거 있느냐? 진짜 좋은 제품을 싸게만 판다면, 이까지는 말로 할 수 있어요. 근데요, 회장님이 강의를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진실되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그전에는 오너가 그렇게 열심히 얘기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그걸 보면서요, 만약에 진짜로 좋고만 싸다면 안 될 이유가 없고, 그리고 화장품 세 세트가 열두 세트가 전달되는 모습을 봤던 제가 저 말만 맞다면 내가 마지막으로 한번 해봐야지, 이 말이 들어가지고요, 귀가 좁게 열려가지고 다음날 집에 오자마자 와이프 보고 다단계 한 번만 더 해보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와이프 한번 쳐다보고 말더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왜? 그렇게 고생을 해봤는데 또 한다는 건 그래 어차피 밑바닥, 그래도 밑바닥이지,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 근데 요즘 뭐라는지 아세요? 자기가 현명해서 말리질 않았답니다. 현명해서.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 여하튼간 그리고 나서요, 제가 제주도에서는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다단계를 칠 년을 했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나만 보면 다 피해버려요. 그렇잖아요. 전화도 안 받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비아냥거리고요, 비웃음 같고요, 야, 한 석 달 되면 또 대, 다른 거 들고 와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요, 소비자는 늘었지만 사업자가 늘지 않다 보니까 나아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김해로 혼자 올라와서 그 신용불량자인 상태에서 백에 삼십짜리 원룸 빌고 시작한 게, 적극적으로 시작한 게 이 년 반 만에 리더스 천만 원 넘었고요. 다시 일 년 반 만에 내가 이천만 원이 넘어서 로얄 리더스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그렇게 만들어준 이 애터미라는 회사, 애터미, 우리 다단계 이미지 좋아요, 나빠요? 나쁩니다. 엄청 나쁩니다. 왜 나쁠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 회사를 소개하면서요, 두 가지 관점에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에 맞춰서 제가 초점을 맞춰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내가 애터미를 만약에 한다면 누구한테 욕은 먹을지 안 먹을지. 쉬운 얘기로요, 다단계 하면 사람들이 기겁을 하는 이유가 뭔가 모르지만 피해를 볼 것 같은 느낌들이 있어요. 손해를 볼 거고 누구한테 부담을 주는 것 같고 욕을 먹을 것 같고, 그래서 불안해서 좋은 것 같으면서 쉽게 접근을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요, 욕은 안 먹을 건지에 대한 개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 그러면 나도 성공이 가능한지.
어차피 여기 오신 이유는 애터미를 보고 나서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판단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애터미는요, 유통회사예요. 유통 별거 없습니다. 생산자가 만든 재화나 용역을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모든 과정이에요. 근데 과거의 유통은 생산자에 초점을 맞춰요. 왜? 물자가 적다 보니까요, 물건을 만들면 유통업자들이 그걸 집결시켜 놓고 총판 대리점부터 광고를 하면서 소비자 덤탱이 씌우면서 비싸게 많이 받아먹었어요. 그리고 유통업자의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생산 기술이 발전되고 여러 가지 대량 생산을 하면서요, 생산은 많이 되는데 소비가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유통업자들이 이제 포커스가 어디로 맞춰지냐면 바로 소비자에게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통의 흐름도요, 과거의 구유통은 그대로 있고요, 지금 신유통이 대세예요. 신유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할인점, 인터넷 쇼핑몰, 홈쇼핑을 기반으로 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유통. 그 다음에 방문 판매, 후원 방문 판매, 다단계 판매라는 인적 유통이 있어요. 우리가 직접 움직이는 거. 사실 이쪽은 우리하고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대기업들이나 자본가들이나 능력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쪽은 우리가 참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여지가. 근데요, 시장 분석을 해보면 이 전체를 보면요, 이 할인점, 인터넷 쇼핑몰, 홈쇼핑은 거의 수백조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방문 판매, 후원 방문 판매, 다단계 판매는 약 작년에 한 십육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단계 판매는요, 약 오조 정도를 하고 있어요. 그 실질적으로 규모 자체는 굉장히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통에서는 한 축을 담당하는 건 분명히 맞아요. 여, 이런 상황에서 바로 애터미가 탁 나와가지고요, 뭐라고 외치고 있냐면, 바로 일반 유통에 초점을 맞추는 건요, 다 가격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리고 이 후원 방문 판매, 방문 판매 이쪽은요, 인적 유통은요, 품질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가격 경쟁력, 여기는 품질 경쟁력인데 애터미가 딱 나오면서요, 가격은 싸게, 품질은 우수하게, 바로 이 전체 시장을 타겟으로 해서 만들어진 회사가 애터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욕을 먹지 않는 개념과 나도 성공할 수 있는지를요, 요렇게 구분을 해봤어요. 이거에 맞춰서 욕을 먹지 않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소비자 입장이 있고요, 사업자 입장이 있어요. 어차피 우리가 애터미를 선택했다 그러면요, 소비자에게 제품을 내가 써봤는데 싸고 좋으면 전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요, 내가 사업적으로 성공을 하려면 사업자도 찾아내야 돼요. 두 가지를 해야 돼요. 근데 두 가지가 힘들면 못하는데 애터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좋은 물건을 싸게 팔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건 뭘까요?
그렇죠? 소비자가 뭔가를 선택할 때는요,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면 끝이에요. 성공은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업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업자가 생, 이 회사가 생존 가능하려면 세 가지 정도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요, 규모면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어, 규모면이고요. 두 번째는 문화. 세 번째는 글로벌이에요. 일반 회사와 달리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요, 지속적인 성장이 필요합니다. 멈춰버리면 죽는 거예요. 자전거 가다가 멈추면 어떻게 되죠? 쓰러지죠. 똑같은 거예요. 이 네트워크 회사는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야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성장하면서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확대할 수 있는 게 많아야 됩니다. 근데 애터미는 지금요, 규모 자체가 일조 정도 하고 있습니다. 벌써. 그것도요, 제품도 가짓수가 많지도 않아요. 가격도 엄청 싸요. 근데 벌써 일조 정도의 규모를 잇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회원수만도 삼백오십만 명이 넘어요. 그리고 해외까지 십일 개국 진출해 있습니다. 결국은 애터미라는 회사는 규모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는데 그 이유는 아까처럼 소비자 군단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요, 문화. 어차피 아무리 좋은 회사고 매출이 커도요, 문화가 없으면 오래 갈 수 없다는 말들을 학자들을 참 많이 합니다. 바로 우리 회사에는요, 원칙 중심 문화, 그 다음에 어, 동반성장 문화, 나눔의 문화 해가지고요, 이 회사가 백 년 나갈 수 있는 문화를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고, 그거를요, 우리 이성현 박사님께서 앞장서서 하고 계십니다. 어차피 앞에서 끌고 가는 건 우리 회장님이시겠지만 이런 문화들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회사가 오래 갈 수 있게끔 서포트하는 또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글로벌. 어차피 한국에서 매출이 아무리 떠봐야 어느 정도까지 뜨겠습니까? 어차피 시장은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요, 바로 글로벌로 나가면서 처음부터 글로벌을 진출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 일을 바로 우리 김대영 대표님께서 거의 팔 년 동안 지금 하셔가지고요, 십일 개국까지 진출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규모를 가지고 가다 보니까 사업자 입장에서 봐도 크게 누구한테 말해서 욕먹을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건 뭐냐? 나도 성장을 할 수 있느냐, 나도 성장을. 요거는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하나는 애터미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보상 플랜이 어떠냐, 보상 플랜. 그 다음에 시스템, 요 두 가지만 이해를 하시면 애터미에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일단 애터미의 보상 플랜은요, 제가 볼 때는 기본 포커스가 소비자에게 맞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진입비가 없어요. 누구나가 들어올 수 있게끔.
두 번째, 유지 마감 개념이 없어요. 그리고요, 무한 누적, 무한 단계 개념으로 돼 있어요. 어차피 내가 연결된 사람들이 내려가다가 사업자가 나오든 소비자가 나오든 무한대로 그 실적 자체를 누적해주고 그거에 따라 소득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주도에서 올라와가지고 김해에서 시작해가지고요, 육 개월 만에 소비자 소비자 나오고 이분들 시스템에 막 집어넣다 보니까 육 개월 만에 한 사람이 나왔어요. 그리고요, 일 년 만에 또 한 사람이 나왔어요. 이 두 분 가지고 지금 전체 capa가 약 천오백 대 천오백씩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 두 사람 가지고 이게 지속적으로 누적이 됐고요. 이 사람들도 제가 직접 연결한 사람이 아니라 연결 연결 고리가 맺다 보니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무한 누적 무한 단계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내가 지속적으로 소비자를 연결시키고 하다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보상의 구체적인 것보다는요, 이 특징적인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거기다가 상한선이란 게 있어가지고요, 지금 당장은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많이 버는 것처럼 보여요, 수입이. 근데요, 나중 되면 이분들 중에서 저랑 거의 똑같아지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억울하게 좀 늦게 왔다고 해서 나는 밑에 있고 저 사람만 위에 있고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여기는요, 일정 시점만 되면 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시작하든 중간 시작하든 나중에 시작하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 그리고요, 마지막 시스템. 저는 다른 다단계를 했다 그랬잖아요. 물류도 해보고 통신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모든 회사들이요, 개인 능력을 원하더라고요. 자기가 강의도 잘해야 되고 능력도 뛰어나야 되고. 아니, 분명히 돈 없이 돈 벌 수 있다고 해놓고요, 돈 있는 사람이나 능력 있는 사람만 성공하는 걸 봤어요. 근데 애터미는요, 실제 성공자들을 보세요. 뭐 서른세 명의 Crown Leaders, 백십칠 명의 Royal Leaders를 보면요, 제가 볼 때는 좀 죄송한 말일 수 있지만 그렇게 대단하신 분들은 몇 분 안 되는 것 같아. 거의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바로 애터미는 능력과는 상관없는 이유가 바로 이 시스템 때문이에요. 바로 회사가 개인의 능력이 없더라도, 없더라도요, 회사가 돌려드는 시스템이에요. 여기만 오면 비전 제시도 해주죠. 그 다음에 상품 설명도 해주죠. 이런 시스템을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똑같이 해주고 있고, 또 여기뿐만 아니라 지역별로 해주고 있고, 모든 걸 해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시간이 없는 분들은요, 브이오디만 들어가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결국은 뭐냐면 이 애터미의 시스템 때문에 누구나가 내가 마음만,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애터미를 믿고 내가 좋은 제품 싸다고 인정하고 그 다음부터 쓰기만 시작하면서 연결만 시키다 보면 누구나가 시간이 지나면 다 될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애터미 시스템인 거예요. 그래서요, 어차피 애터미, 애터미 오실 때 진짜 애터미 어, 석세스 가고 싶어서 오고 싶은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요, 가보자고 가보자 하니까 억지로 지금 끌려와가지고 온 분도 있고, 뭐 오늘은 뭐 설마 뭐 산에 올라가자고 한 분은 없을 겁니다. 왜? 태풍 때문에. 하지만 어떻든 어떻게 꼬셔서 오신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요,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없으니까요, 한번 오늘 내일 제대로 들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대로. 그러면서요, 이 애터미가 얼마나 진짜 우리 미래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 제가요, 애터미 하면서 다니면서 물어봅니다. 올해 경기는 어때요? 어때요? 물어보면요, 지금요 구 년 동안 계속 어려워요. 나아지는 게 없어요. 근데요, 부자들은 나아지고 있답니다. 부자들은 희한한 건 점점 소득 격차는 벌어지고 있고요, 부익부 빈익빈 이렇게 격차가 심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애터미가 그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유일한 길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길일 수도. 그래서요, 우리 사장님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애터미를 지금부터요 적극적으로 알아보셔야 됩니다. 외국서도 지금 이런 시스템이 먹히고 있고요, 똑같은 시스템을 돌려주고 있어요. 돌려주고 있고요. 우리 밖에 나가면 이런 말 많이 해요. 일자리, 빚, 오래 사는 이 세 가지 문제, 요거 해결하지 못하면 미래가 있어도 미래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애터미는 이 세 가지를 다 이룰 수 있고요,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일 년, 이 년, 삼 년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회사 시스템 때문에. 저는 다 바꿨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바꿨고요, 저희 어머니부터 저희 와이프, 우리 아이들 모두가 다 바뀌었어요. 저, 저는 이 시작이 하기 전에는요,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아빠가 노후 준비도 못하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니네들이 고등학교까지는 어찌어찌 보내주겠지만 그 이후로는 일체 보낼 방법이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요, 어렸을 때부터 세뇌를 시켰었습니다. 근데요, 애터미 만나서 제가 리더스에 올라오고 로얄 리더스 올라온 이후로 애들 보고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니네가 원하는 삶을 살라고. 원하는 말, 삶을. 그러면서요, 공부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요, 첫째, 둘째, 셋째가 다 다른 반응이 나와요. 첫째는요, 자기는 공부밖에 할 게 없다고 해서 공부만 합니다. 지금도. 왜냐하면 저도 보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굉장히 소심합니다. 소심해도 너무 소심해요. 지금은요, 어쩔 수 없이 하긴 하지만요, 진짜 소심한 사람이에요. 어, 진짠데요. 두 번째요, 아들은요, 그 중간이라 가지고요, 그냥 공부도 조금 하고 나름대로 합니다. 근데 머리는 제일 좋아요.
근데 막둥이는요, 제 말을 똑같이 듣습니다. 하지 말란다고 진짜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요번도 그 여름 방학하면서 그 저거 성적표 가다 오죠. 어, 성적표를 이렇게 들고 온 거예요. 너무 당당하게 끌고. 그래서 그 끌고 오니까 제가 와, 점수를 제가 공부하지 말라 그래도 잘했구나 싶어가지고 말로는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딱 해서 오더니 하는 말이, 아빠, 우리 아이들 중에서 내가 아빠 말 제일 잘 듣지 하면서 딱 보여주는 성적표를 봤더니 수학 이십 점, 영어 삼십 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도 저는 이뻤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냐면요, 너는 있는 존재만으로도 행복한 존재다. 바로 이런 사람이 돼버렸다는 거죠. 우리 사장님들, 어차피 애터미는 내 인생 모든 걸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한번 오늘 내일 애터미 제대로 알아보시고 애터미를 선택하시고 모두가 성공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